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갤럭시 One UI 7.0 업데이트 일정이 유출되었습니다. 업데이트 지원 기기는 대부분의 플래그십 제품이 포함됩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늦어지는 이유는 갤럭시 One UI의 고질적인 잔렉과 버벅임을 모두 잡고 대대적으로 개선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One UI 7을 단순 UI 업데이트가 아닌 이전 버전을 모두 갈아엎고 역대급 업데이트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2에서 3년의 긴 준비 기간을 거쳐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모든 기능을 세심하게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막 이렇게 막.
현재 One UI는 여러 차례의 베타 테스트를 거치고 있으며 이는 정식 버전 출시 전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One UI 7 업데이트 일정 루머입니다. 2025년 4월 18일 금요일 갤럭시 S24, 폴드6, 플립6 업데이트. 2025년 4월 25일 금요일 갤럭시 S23, 폴드5, 플립5, 갤럭시 A54. 2025년 5월 16일 금요일 갤럭시 S22, 폴드4, 플립4, 갤럭시 A34. 2025년 5월 23일 금요일 갤럭시 S21, 폴드3, 플립3, 갤럭시 A53, 갤럭시 A33입니다. One UI 7 업데이트 방법과 최신 소식은 유튜브 댓글을 참고해주세요.